자, 여러분들 오늘의 문제 우리 시작합시다. 자, 오늘 여러분하고 제가 같이 풀어볼 문제는 어제 예고했던 것처럼 범죄 피해자 보호법 내용입니다. 범죄 피해자 보호가 되게 이제 중요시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시험에도 가능성이 아주 높은데, 첫 번째, 이 범죄 피해자 보호법은 범죄 피해자 보호 지원의 기본 정책 등을 정하고 타인의 범죄 행위로 인하여 뭐와 뭐의 피해를 받은 사람이요? 생명과 신체라고 되어 있지 재산은 없습니다. 피해를 받은 사람을 구조함으로써 피해자의 복지 증진에 기여하는 게 이 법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재산 때문에 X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국가는 구조 피해자가 그러니까 어떤 A라는 사람의 범죄로 B라는 사람이 죽거나 중상에 입었거나 장애가 생겼습니다. 그럼 그때 이제 피해자를 구조해 주는데, 이때 구조 피해자가 자기 또는 타인의 형사사건 수사 또는 재판에서 진술, 증언 또는 자료 제출을 하다가 피해자가 된 경우에 해당하면 당연히 구조금을 지급해 줘야 돼. 근데 피해자가 고소, 고발 등 수사 단서를 제공했어. 그러다가 보복을 당했다. 이런 경우에도 이 사람한테는 구조금 지급합니다. 이것뿐만 아니고 이 사람한테도 구조금을 지급한다는 거 기억하셔야 돼요. 잘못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세요. A라는 사람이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저질러 가지고 B라는 사람이 사망을 하거나, 그리고 B가 중상해를 입거나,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장애가 생겼다고요. 근데 이 범죄를 저지른 사람과 피해자 사이, 두 사람 사이가 만약에 부부입니다. 부부. 근데 부부인데 이 부부 중에 이제 사실혼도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사람이 직계혈족입니다. 직계존비속. 그 다음에 사촌인의 친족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동거친족입니다. 그러니까 A와 B가 이런 네 가지 관계에 있다면요, 그때는 이 사람이 죽거나 이랬어도 이 사람한테는 구조금을 지급 안 합니다. 이거는 전부 안 줍니다. 두 번째, 근데 이 A와 B 사이에 이 네 가지 말고 나머지 친족, 그 이외의 친족이야. 그 이외의 친족이라면 그때는 일부 안 줍니다.
네 가지는 전부 안 주고 이외의 친족이라면 일부 안 주고, 아시겠죠? 그래서 네 가지 기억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일단 구조금을 지급하지 아니한다. 맞는 지문이 되겠죠. 그 다음에 또 이런 거예요. 자, A라는 사람이 B라는 사람한테 범죄를 저질러서 이 B가 죽거나 상해, 중상해, 장애 입었는데 문제는 이 피해자가 A를요, 과도한 폭행을 하거나 중대한 협박 또는 모욕을 했어요. 중대한 협박이나 모욕을 해가지고 그래서 이 A가 열받아가지고 A, B를 이렇게 해버린 거야. 그럼 이건 한마디로 B가 이 사람한테 이렇게 했으니까 이거는 좀 약간 유발한 측면이 있죠. 그런 경우라면 그때는 B한테 구조금을 지급 안 합니다. 근데 문제는요, 여기서 과도한이나 중대한이 빠지면 이때는 일부 지급 안 해요. 그러니까 과도한 중대한이 들어가면 전부 안 주고, 그리고 과도한 중대한 빠지면 일부 안 주고 이렇습니다. 그럼 보세요. 폭행 협박 또는 모욕 등 이런 경우라면 구조금을 지급하지 아니한다. 이거는 일부 안 준다, 일부 지급하지 않는다예요. 그러니까 잘못됐습니다. 그래서 과도한 중대한 말이 들어가 있는지 잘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여기까지. 그래서 잘못됐습니다. 그 다음에 구조금을 받으려는 사람은, 자, 지금 어떤 A의 범죄로, 자, 이렇게 한번 볼게요. A가 범죄를 저질러서 B가 사망을 했거나 이 B가 중상해를 입었거나 이 B가 장애를 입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서 좀 더 들어갈게요. 이 A가 만약에 범죄는 아닌데 A가 14세 미만자예요. 여러분 14세 미만자는 범죄가 아니잖아요. 책임이 없으니까. 이런 14세 미만자의 행위로 B가 죽어도 이 B한테는 구조금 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A가요, 심신상실자입니다. 그 다음에 또 A가 강요된 행위를 했습니다. 그리고 A가 뭐 했냐면 긴급피난한 거예요. 그럼 이 네 가지로 인해서 B가 죽거나 다쳤을 때도 이것도 구조금 지급해야 돼요. 이것도. 근데 이 A가 정당방위를 했어요.
그 다음에 이 A가 정당행위를 했어요. 그리고 A 행위가 과실입니다. 이런 걸로 이 사람이 죽거나 다쳤을 때는 그때는 구조금 지급 안 합니다. 됐습니까? 거기까지도 기억하십시오. 그러면 이 A의 범죄로 B가 이렇게 됐을 때 B가 죽었다면 B의 유가족들이, 다쳤다면 본인이 구조금을 받으려고 할 거 아닙니까? 그럼 받으려는 사람은 그 주소지, 거주지 또는 범죄 발생지를 관할하는 지구심의위원회에다가 이제 구조금 주세요라고 신청하는 거예요. 근데 구조금 신청은 아무 때나 신청한다. 제한이 있다? 제한이 있어서 범죄 피해 발생을 안 날부터 5년이 아니고 몇 년? 3년입니다. 그리고요, 범죄가 발생한 날부터 10년은 맞아요. 이 부분 때문에 3년, 10년이에요. 이 기간이 지나면 청구 못합니다. 거기까지. 그 다음에 그러면 아까 우리가 이 전 지문에서 이 사람이 이 기간 안에 구조금을 지급 신청했죠. 그러니까 여기 지구심의위원회가 이제 구조금을 줄까 말까 준다면 얼마를 줄 것인가 결정했잖아요. 그래서 지구심의위원회가 그 사람한테 구조금을 주기로 결정했어. 그러면 이제 그때 그 사람은 구조금을 이제 받을 권리가 있잖아요. 그럼 그때는 이제 아까 금방 구조 결정이 신청인에게 송달됐겠죠. 그럼 그 사람은 구조금 받기로 결정됐으니까 그때로부터 얼마 이내에 달라고 하라고요? 2년입니다. 2년. 2년. 그러니까 구조금 결정돼가지고 이 사람한테 보내주면 그때는 이제 2년 이내에 구조금 타가야 된다고요. 만약에 2년이 지나도록 안 타가면 그건 없어집니다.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 다음에 또 하나 기억할 게, 만약에 A라는 사람의 범죄로 B가 죽거나 다쳤는데 이 죽거나 다친 사람이 외국인입니다. 우리는 그러면 외국인이 피해자라면 우리는 무슨 주의입니까? 상호주의죠. 상호주의. 상호주의라는 거. 그리고 여기서 이 구조금 받을 권리는 다른 사람한테 양도나 압류 못합니다. 이건 생명 신체 침해된 거기 때문에 양도 압류가 안 된다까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요, 재산 때문에 X다. 그 다음에 고소고발 등 단서 제공해서 이렇게 피해 당한 경우도 구조금 지급한다. 그리고 디귿은 맞고 리을은요, 그냥 폭행 협박, 그냥 모욕이라면 그때는 구조금 일부 지급 안 한다. 근데 여기에 과도한 폭행, 그러니까 중대한 폭행 협박, 과도한 폭행 협박이나 중대한 모욕이라면 그때는 이 지급하지 않는다가 맞는데 이 폭행 협박, 모욕이니까 일부라는 말이 들어가야 된다. 그리고 구조금 받을 것은 3년 10년 지나 못한다. 그리고 결정되면 2년 동안 행사는 없어진다. 아시겠죠? 그래서 결론은 디귿만 빼고 다 잘못됐죠. 됐습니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 주 1일 1제를 여기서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험이 이제 점점 더 눈앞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이럴 때일수록 조금 더 힘내시고요. 힘내시고 진짜 고생할 날이 얼마 안 남으셨으니까 꼭 여러분께서 합격하셔가지고 합격 소식 전해주셨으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마무리 잘 하시고요. 우리는 다음 주에 또 여러분에게 새로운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